꽁지 먹방 먹는 모습 안 보여줘.
배달한다고 한 달에 한참을 써댔더니 이 꽁지 컴퍼니 남은 금액이 없네. 큰일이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꽁지 백곰.
꽁지 컴퍼니의 사장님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laughs> 앞서 저의 침대에서의 생활을 보셨다시피 그렇게 된 고로 제가 이제부터 일주일 정도라도 음식을 시켜 먹지 않고 만들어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먹는 브이로그를 찍고 나니까 안타까운 생활 패턴이 너무나도 고스란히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이 보니까 하루에 쓰는 배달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 전부 제가 잔반 처리를 하면서 건강하게 챙겨 먹는 일주일간의 기록을 오늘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까 음식 재료를 배달을 시켰거든요. 재료가 있어야지 밥을 하잖아요. 일단 재료가 없는 걸 어떻게. 제가 배달의 민족에서 올리브유, 치즈 샐러드, 양파, 다진 마늘, 깐마늘, 오뚜기밥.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고기입니다. 지금부터 꽁지 컴퍼니 탕비실에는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또 우리 엄마가 놀러와가지고 갈비찜이랑 게 차돌박이 된장찌개. 이건 아마도 저녁이나 내일 먹게 될 것 같고, 비마트에서 배달시켰던 딸기 2팩, 우유 하나, 저기 바깥에 시리얼도 있고 누텔라도 샀어요. 식빵이랑. <laughs> 그리고 오늘의 메뉴 버섯과 치맛살입니다. 시댁이랑 같이 스키장을 갔다가 이제 그런 거죠. 일단 이렇게 오늘의 재료 꺼내 가고요. 이번에 새로 산 착착이 재료 보여드릴게요. 깐 마늘, 다진 마늘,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이게 시켜 먹는 거랑 뭐가 다르지? 내가 좀 더 귀찮아지는 거 말고 차이가 있나? 또 스키장을 가기 때문에 오뚜기밥. 그리고 보니까 저번에 그 올리브유가 올리브오일 썩는 거 아니겠지? 올리브오일이 썩는가? 유통기한이 지난 거더라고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꽁지 백곰.
어떻게 해야 되지? 야채를 다 썰어놔야 되나? 나 하나면 돼. 두 개만 하자. 오! 4분의 1도 내 안 먹을 것 같아. 그럼 왜 샀지? 그래, 나 이번엔 작정했어. 내 자신에게 예쁜 짓을 해준다. 하루에 3번 이상 꼭 아껴준다. 오케이? 오케이. 볶아 볶아. 버터 냄새 냠냠 good. 이거 먹어도 돼요? 엄청 빨리 익는데? 치맛살, 청양고추. 이거 없으면 섭하지. 잘 먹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고기도 괜찮은데요? 괜찮아 보이지?
네, 그렇습니다.
뭐든지 샐러드에 드레싱 뿌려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단맛이 나는 풀떼기가 있잖아요. 전 그 맛이 너무 좋아요. 재정 걱정하면서 이거 해먹었는데 35,000원짜리인데? 어떻게 된 거지?
여름엔 아이스 커피, 겨울엔 따뜻한 커피.
먹을 것 좀 갖고 올게요.
먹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너무 맛있을까?
요리 못하는 사람 특징 조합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한 입씩 시도 안 해보고 그냥 싹 다 때려놓고 후회함.
Yum yum good! 사이즈가 비슷하네. 초코랑 시리얼이랑 먹어볼게요. 어우, 딱딱해. 맛있어요. 와, 치즈가 완전 살살 녹아. 여기 큐브 치즈. Yum yum good. 아유, 숟가락에 먼지 같은 게 묻었네. 어이구, 어이구. 먼지 같은 게 묻었네. 어이구, 어이구. Yum yum good.
안녕. 이거 차돌박이 된장찌개고요. 이거는 설날로 선물 받았었던 갈비. 아, 배불러. 아, 배 아파. 저는 제가 먹자고 한 게 아닙니다. 스키장을 가야 되는데 너무 늦게 일어나서 서둘러서 나오다 보니 그렇게 된 건데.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먹는 마제소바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만해, 그만해. 너무 오빠 입맛으로 많이 뿌린 거 아니야?
너 입맛에 못 부린 건데 매운 거 좋아해서?
이렇게 매운맛 많이 안 챙긴다고. 난 여기서 스탑이야. <laughs> 아침 8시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밥을 데필 건데 전자레인지 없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검색했거든요. 근데 그냥 구우라던데, 구우라던데. 여기다 밥을 이렇게 넣고 저기요? 물을 부으라던데? 반컵. 죽 되는 거 아니겠지? 반컵이라 할 수 있나? 5분 기다리는 동안 피부 관리나 좀 해야겠습니다.
아까 확인해봤는데 죽인 것 같은데. 오늘은 스키를 주간권으로 끊어서 아침부터 4시 반까지 쭉 탈 거예요. 그리고 스파를 가려고. 너무 좋겠다. 그죠? 다 됐나 보다. 확인. 과연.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많이 지른데? 약간 죽인 것 같은데. 저희는 리프트권을 살려고 했는데 30분이나 기다리라고 하지 뭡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비아에 밥을 사 먹기로 한 거예요. 저녁에 지어 먹을 거예요, 밥. 그치? 잘 먹겠습니다.
맛없게 먹기 대결해야 될 것 같아요.
따라란딴. 딸기를 먹는다.
왜 오늘도 방송 1시간 정도 해? 응? 재밌더만.
이런 비주얼이? 이건 <laughs> 볶음면인가? 아니면 갈비찜, 김치 한 사발. 맛있어? <laughs> 국물 조금이라도 떠먹을 수 있나 했는데 남은 건 이거밖에 없어. 볶음면이다, 진짜. 맛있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아무 맛이 안 나잖아. <laughs> 왜 그러긴 이게 지금 얼마나 짠데.
왜 그러지?
짜! 엄청 짜! 소금을 많이 안 넣은 것 같은데 엄청 짠 느낌인데? 엄청 짜! 개짜! 어제 진짜 웃겼는데 오빠.
왜?
욕조에서 죽은 듯이 오빠 눈 뜨는 모습 보고 119 불러야 하나 싶었다니까. 눈이 막 이러면서 또 나를 그렇게 쳐다봐가지고 대답도 이래가지고 계속 <laughs> 너무 무서웠어.
어, 너 그거 뜨는 것만 봐도 토할 것 같다.
오빠가 만든 거야.
어, 어.
<laughs> 자기가 만든 걸 먹고 비실비실하고 있어.
여기서 엄청 맛있다던 CU 와플 맞나요? 가장 인기가 밀크라 그래서 밀크 하나 시켜봤습니다. 스티브랑 나눠 먹을 거예요. 나눠 먹을 거예요. 나눠 먹을 거예요. 나눠 먹을 거예요.
그린.
그린 커리 강추한다.
헐. 무슨 닭고기? 그린 커리랍니다. 응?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뭐 통상화가 맛있네.
맛있겠다.
건강하게 챙겨 먹는 일주일간의
맛있어요. <laughs> 잘 먹었구나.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오늘 밥, 엄마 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기 또 냉장고에 들어간 7개 반찬이랑 김치찌개랑. 저기 먹지도 못한 식빵은 아직도.
맛있네.
맛있지? 대파랑 양파랑 무랑 다시마랑 새우랑 건새우, 마늘, 고추, 씨 이렇게 많이 넣고 국물 낸 거야.
레나 PD가 프렌치 토스트 해줄까? 요 사장님?
<laughs> 제가요?
이라는 말을 해서 네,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항생제 고칼슘란을 준비했고요. 식빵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탕이 있어?
저희 우리 꽁트가 유지인 것을 잊지 말아주시겠어요, 레나 PD님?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시작.
짭짤한 게 좋나요?
이거는 적당히 해주세요.
난 후추 많은 게 좋은데. 님은?
알아서 해. 이게 많은 거야?
<laughs> 많은 게 싫을 수도 있잖아.
이게 많은 거 좋다며.
<laughs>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
아, 방금 눈치 본 거야?
<laughs> 이런 게 바로 사회생활이죠.
빠라 마니.
많이?
우후.
여기 불안하다, 너무. 뒤집개를 찾아달라고요.
아, 못생겨 보여, 음식이. 여러분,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아니야.
끔찍해요. 없구만.
<laughs> 뒤집개를 다음 뒤집개를.
왜 없지? 나무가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요리의 신!
<laughs> 너가 너무 못하는, 아, 사장님이 너무
뒤집어야 되는 타이밍이 언젠지 어떻게 합니까?
그냥 대충 익었다 싶잖아요?
센 불?
아니, 그렇게 세지 않아.
<gasps> 초약한 불.
사장님, try, try. 빨리빨리 탄다, 탄다.
내가 한번 해봐.
<laughs> 옳지, 옳지. 왜 이렇게 뚝딱이지? <laughs> 저기 잘, 응, 옳지, 예쁘게.
이거
괜찮아, 냅둬. 그리고 저거 익은 거 하나. 아니, 좀 정성스럽게 예쁘게 놔주지 않을래?
정상.
자, 설거지통으로 뒤집어 보세요.
네.
그게 뒤집는 거냐고, 뒤집는 거냐고, 그게 뒤집는 거냐고.
어떻게 해요?
한 번에 말고 쓱싹쓱싹 해서 넣어봐.
아니. <laughs> 봐봐.
쓱싹쓱싹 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야죠. 다시 try.
<laughs> 왜 안 돼? 왜 안 돼?
옳지.
자네 뭐하나? 아니, 직원이 회사에 출근해서 그 술을 먹나?
먹으면 안 되나?
아니, 뭐
남아있길래.
편집만 잘 되면 괜찮긴 한데. <laughs> 무슨 맛인데? 과연 맛이 있을런지. 난 적당해. 딱 이 정도가 좋아.
상큼.
냠냠 good?
<laughs> 한 번에 더 마시지 마세요.
냠냠 good. 삼삼하니 좋구먼.
난 케첩. 아, 사실 케첩을 엄청 좋아해서.
음식 보고 싶어요? 안녕. 오늘은 어제의 다음 날이고요. 김치찌개를 또 먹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김치찌개입니다. 끓여보겠습니다.
끓여보겠습니다. 해도 불 켜는 거밖에 없잖아. 뭔데? <laughs> 무슨 말인데?
이틀 연속 아무것도 안 시켜 먹은 게 여기 이사와서 처음이에요.
엄청 많아. 저기요.
파김치 먹을래?
아니, 김치찌개 있는데? 응.
난 안 먹을 거야. 먹어.
싫어.
먹어.
싫어.
여기가 급식, 학교 급식이야.
학교 급식이 아니니까 원하는 걸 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보통 밥을 어떻게 먹는지 말해주지 않냐? 어? 그런 게 보고 싶어요? 일단 김치찌개에 김치를 듭니다. 먹습니다. <laughs> 밥을 콩알만큼 뜹니다. 먹습니다. 호박전 먹습니다.
아니 맛이 어떻고 막 그런 걸 설명해 주지 않냐고.
그런 게 보고 싶어요? 짜고 <laughs> 맵고 <laughs> 내가 만든 게 아니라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고.
오리 주물럭입니다. 그냥 프라이팬에 대충 데피면 되지 않겠습니까? 손 시려. 아, 손 시려. 동상 걸릴 것 같아.
세로로 잘라.
짜증나. 아, 손 시려. 됐다.
됐어요?
대충 하고. 귀찮아. 오늘의 마지막 식사.
이야, 건강하다.
김치, 쌈장,
시금치, 무말랭이, 굴전, 호박전, 오리 주물럭, 밥.
이거는 무말랭이, 가위, 포크, 꽁지에.
고기가 익은 것 같냐?
익은 것 같아.
성공! 오늘의 점저? 아, 서울 사니까 샐러드까지 이렇게 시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샐러드 집에서 두 개를 시켰습니다.
건강하게 챙겨 먹는 일주일간의
리코타 치즈 샐러드에 쓴 채소는, 쓴 야채는 다 빼달라는 옵션을 붙였고, 닭가슴살 샐러드에 쓴 야채 빼달라고. 숲? 숲 같이 먹고 싶어서 따뜻하게 하나 시켰고, 나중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볶음밥 하나 시켰고, 지금 이거 시키면서 좀 부끄러운 일이 있었는데 동생이랑 아빠가 집에 들린다 그랬거든요. 방금 띵동 소리가 나길래 동생이랑 아빠인 줄 알았어. 그래서 약간 아, 나 힘들어 이런 티 내려고 문 앞에서 이러면서 문을 되게 힘겹게 열었단 말이에요. 되게 힘겹게 표정 막 이러면서 아, 나 힘들어 이랬는데 배달 아저씨가 이거 이러면서 도망가셨어. 정신이 번쩍?